예, 반갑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과학 일 단원 네 번째 시간 퇴적암입니다. 지난 시간 배운 암석에 수많은 바람과 또는 파도 등에 의해 이 암석들이 깎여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랜 시간이 흘러서 수없이 깎여 나간 암석은 언젠가는 이렇게 자갈이나 모래로 변해버릴 것입니다. 암석이 깎여 나가 자갈과 모래로 변한 이것들은 다시 합쳐질 수 있을까요? 자, 금방 말한 암석이 깎여서 만들어진 모래나 자갈들 뿐만 아니라 생물들이 죽고 남은 유해들이 쌓인 것을 퇴적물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퇴적이란 말은 쌓인 것이라는 뜻입니다. 모래나 자갈, 생물 유해들이 쌓인 것을 퇴적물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퇴적물들은 바람이나 강물들 등에 의해서 이렇게 운반되어서 바닥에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쌓인 퇴적물들은 그 자신의 무게에 의해서 꾹꾹 이렇게 눌러지게 됩니다. 자, 모래와 자갈, 생물 유해들을 꾹꾹 눌러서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나면 이 퇴적물들은 다시 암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퇴적물들이 쌓이고 다져져서 바로 암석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퇴적물이 쌓이고 다져져서 만들어지는 암석을 바로 퇴적암이라고 합니다. 퇴적물이 쌓이고 만들어진 암석이니까 이름이 퇴적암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퇴적암, 퇴적물이 쌓이고 다져진 암석에 대해서 배워볼 것입니다. 자, 퇴적물이 쌓이고 다져지면 퇴적암이 되는데 이 퇴적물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종류의 퇴적암이 형성이 됩니다. 자, 만일 퇴적물이 입자가 큰 자갈들이다 라고 하면 얘들은 쌓이고 다져지면 역암이라는 퇴적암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역암을 보면 사이사이에 커다란 돌멩이들, 자갈들이 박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즉, 이 역암은 이런 자갈들이 잘 뭉쳐져서 만들어진 퇴적암이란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고운 모래가 퇴적물일 때입니다. 이 고운 모래가 쌓이고 다져지게 되면 사암이라는 퇴적암이 만들어집니다. 사는 모래 사자에 한자를 쓰는데 모래 암석이란 뜻인데 사암은 보면 이렇게 모래 입자들이 곱게 쌓인 것 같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암석 중 하나죠. 자, 이번에는 진흙입니다. 모래가 물에 녹아서 더 고운 입자가 된 진흙인데 진흙은 쌓이고 다져지면 셰일이라는 퇴적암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퇴적물이 석회물질이라는 것입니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바다에는 이런 석회물질이라는 것이 굉장히 많이 녹아 있어요. 이 석회물질을 가지고 있는 동물 중 하나가 바로 조개인데 조개 껍질이 바로 석회물질이죠. 이런 조개 껍질과도 같은 성분인 석회물질이 바다에 굉장히 많이 녹아 있는데 이 석회물질이 쌓이고 다져지면 퇴적암인 석회암이 완성이 됩니다. 즉 석회 물질이 쌓이고 다져져서 석회암이라는 암석이 되는 것이죠. 자, 정리해보면 자갈은 역암, 모래는 사암, 진흙은 셰일, 석회 물질은 석회암, 이렇게 더 많은 퇴적암이 있지만 여러분들은 이 네 가지 정도만 외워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듯이 퇴적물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모습의 퇴적암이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런 퇴적암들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자, 어느 지역에 이렇게 퇴적암이 하나 만들어졌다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한참 흘러서 이번에는 전혀 다른 종류의 퇴적암이 그 위에 이렇게 또 쌓일 수 있겠죠. 또 시간이 흘러서 쌓인 퇴적암은 이번엔 이런 색깔입니다. 자, 전혀 다른 퇴적암들이 이렇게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서 어떤 모습이 나옵니까? 색깔과 색깔 사이에 이렇게 층이 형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퇴적암 사진을 보면 이렇게 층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다른 종류의 퇴적암이 쌓이면서 형성되는 이런 줄무늬 층을 바로 층리라고 부르게 됩니다. 퇴적암이 발견되는 곳에는 대부분 이런 층리가 발견이 됩니다. 층리는 퇴적물에 의한 줄무늬인데 큰 시간 간격을 두고 전혀 다른 퇴적물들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서 이런 줄무늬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자, 또 다른 특징의 하나는 쌓인 퇴적물 속에 생물의 유해, 시체가 쌓이는 경우입니다. 그 위에 다시 퇴적물이 차곡차곡 차곡 쌓이게 되는데 먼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혹시나 이곳을 파내게 되면 이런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생물의 시체나 흔적들이 암석에 남은 것인데 이것을 바로 화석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런 화석은 이렇게 쌓여서 만들어지는 퇴적암에만 볼 수 있는 특징입니다.